안녕하세요. 영웅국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본용언과 보조용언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서술어 자리에 쓰이는 용언이 하나 또는 둘 이상이 올 때가 있는데요. 서술어에 쓰이는 용언이 하나라면 무조건 본용언이지만 둘 이상 올 경우에는 본용언과 보조용언 또는 본용언과 본용언 또는 본용언과 본용언과 보조용언 또는 본용언과 보조용언과 보조용언 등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용언이 서술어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럼 본용언과 보조용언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본용언과 보조용언은 보조적 연결어미에 의해서 이어집니다. 보조적 연결어미는 아어, 개, 지, 고 등이 있습니다. 예를 보면 밥이 다 되어 간다 라는 문장에서 되어와 간다 두 개의 용언이 쓰였는데 되어는 본용언이고 간다는 보조용언입니다. 두 용언을 어라는 보조적 연결어미가 이어주고 있습니다. 뒤에서 본용언과 보조용언에 대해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먼저 설명을 하자면 서술어에서 처음 오는 용언은 무조건 본용언이고 보조용언은 본래 의미를 잃어버리고 본용언의 의미를 더해줍니다. 보조용언 간다는 본용언의 진행의 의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본용언과 보조용언의 특징 일 번을 보면 본용언과 보조용언은 띄어 쓰는 것이 원칙이지만 경우에 따라 붙여 쓰는 것도 허용합니다. 이 번을 보면은요. 본용언만으로 문장이 성립됩니다. 그러나 보조용언만으로는 문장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특징을 보면은요. 본용언과 보조용언 사이에는 연결어미 서나 다른 문장 성분이 끼어들 수 없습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나는 과자를 먹어보았다 해서 먹어와 보았다 사이에 연결어미 서를 넣어보니 나는 과자를 먹어서 보았다. 이렇게 어색한 문장이 되었습니다. 두 용언 사이에 다른 문장 성분을 넣어서 나는 과자를 먹어 허겁지겁 보았다. 허겁지겁이라는 부사를 먹어와 보았다 사이에 넣어보니까 부자연스러운 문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본용언과 보조용언 사이에는 연결어미 서나 다른 문장 성분이 끼어들 수 없습니다.
참고로 본용언과 본용언 사이에는 연결어미 서나 다른 문장 성분이 올 수 있습니다. 나는 밥을 먹고 갔다라는 문장 예를 들어보면은요. 먹고와 가다 이렇게 두 개의 용언이 쓰였고 둘 다 본용언입니다. 나는 밥을 먹고서 갔다. 연결어미 서를 붙였더니 먹고서 갔다. 그리고 나는 밥을 먹고 허겁지겁 갔다. 허겁지겁이라는 부사를 중간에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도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본용언 뒤에 오는 용언이 본용언인지 보조용언인지 구별하기가 어려울 때는 연결어미 서를 넣어보거나 또는 다른 문장 성분을 넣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연결어미 서나 또는 다른 문장 성분을 넣어서 말이 되면은 본용언과 본용언이고요. 그리고 말이 안 되면은 본용언과 보조용언의 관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용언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본용언은 보조용언의 도움을 받아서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용언입니다. 예를 보면 밥이 되어 간다 해서 본용언인 되어는 보조용언인 가다의 도움을 받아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용언의 특징 일 번을 보면은요. 본용언은 단독으로 서일, 서술어로 쓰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문장이 성립합니다. 서술어가 단 한 개뿐일 때는 언제나 본용언입니다. 나는 학교에 간다라는 문장을 보면 서술어가 간다 단 하나뿐이죠. 그리고 문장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서술어가 이렇게 하나뿐이니까 당연히 본용언입니다. 특징 이 번을 보겠습니다. 용언이 두 개 이상 연결되어서 서술어를 이룰 때 가장 앞에 있는 용언은 무조건 본용언입니다. 예를 보면 나는 사과를 갑자기 먹고 싶게 되었다. 서술어 자리에 세 개의 용언이 쓰였습니다. 가장 앞에 오는 용언인 먹고는 본용언이고요. 뒤에 오는 쉽게와 되었다는 보조 용언입니다. 아까 본용언 뒤에 오는 용언이 본용언인지 보조용언인지 구별하는 방법은 연결어미 서를 넣어보거나 또는 다른 문장 성분을 넣어보는 방법이라고 했는데요. 연결어미 서를 넣어보니까 나는 사과를 갑자기 먹고서 싶게서 되었다. 어색한 문장이 되었죠. 그러므로 먹고 뒤에 오는 쉽게와 되었다는 보조 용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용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조용언은 본래 의미를 잃어버리고 홀로 서술어로 쓰이지 못하며 다른 용언 뒤에 붙어서 의미를 더해주는 용언입니다. 보조용언 특징 일 번을 보면은요. 문장에서 보조용언 하나만으로는 서술어의 의미가 완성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밥이 되어 간다 해서 밥이 되다 라는 문장은 가능하지만 밥이 간다라는 문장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보조용언은 하나만으로는 서술의 의미가 완성되지 않고 앞에 본 용언이 와야만 완전한 서술어가 될 수 있습니다. 특징 이 번을 보면 보조용언의 품사는 일반적으로 앞에 오는 본용언의 품사에 따라서 보조 형용사와 보조 동사가 있습니다. 본용언이 동사이면 보조 동사, 본용언이 형용사이면 보조 형용사가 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그 일이 생각만큼 쉽지 않다 해서 본용언이 쉽지가 형용사이기 때문에요. 뒤에 오는 보조용언인 않다는 보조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일 번의 예를 보면은요. 밥이 되어 간다 해서 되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보조용언인 간다는 보조동사가 됩니다. 보조용언의 품사는 본용언의 품사를 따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예외도 많습니다. 보조용언 하다가 보조동사로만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앞말의 행동이나 상태가 되기를 바람이라는 의미를 가질 때는 앞말의 본용언이 형용사라고 해도 보조동사로 쓰입니다. 예문을 보면 너가 좀 더 성실했으면 한다. 이 문장에서 본용언 성실했으면이 형용사인데 뒤에 오는 보조용언 한다는 바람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보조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리고요. 보, 보조용언인 보다가 본용언의 품사와 상관없이 보조형용사로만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앞말이 뜻하는 행동이나 상태를 추측한다라는 의미일 때는 보조형용사로 쓰입니다. 예문을 보면 가족들이 도착했나 보다. 이 문장에서는 도착했나가 동사인데 뒤에 보조용언인 보다는 추측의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보조 형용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보조용언인 보다가 보조형용사로 쓰이는 또 다른 경우를 보면 안 맞을 듯하는 상황이 될 것 같아 걱정하거나 두려워함의 의미일 때는 보조형용사입니다. 예문을 보면 선생님께 야단 맞을까봐 눈치만 보였다. 여기에서 본용언인 야단 맞을까는 동사인데 뒤에 오는 보조용언인 바는 걱정하거나 두려워함의 의미이기 때문에 보조형용사로 쓰였습니다. 본용언의 품사는 본유, 보조용언의 품사는 본용언의 품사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본용언의 품사와 상관없이 쓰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 든 예 말고도 더 많은 예가 있지만 지면의 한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술어에 쓰이는 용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술어의 개수는 본용언의 개수입니다. 본용언이 하나이면 서술어는 하나이고 본용언이 두 개이면 서술어는 두 개입니다. 일 번을 보면은요. 서술어로 용언이 하나 왔습니다. 하나일 때는 본용언입니다. 나는 학교에 간다는 문장에는 용언이 간다 하나이기 때문에 본용언이면서 서술어가 하나가 되는 거죠. 이 번을 보겠습니다. 서술어에 본용언과 본용언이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서술어가 두 개입니다. 서술어가 두 개라는 것은 두 개의 문장이 합쳐졌다는 겁니다. 예문에 있는 철수는 소리내 읽, 철수는 책을 소리내 읽었다. 이 문장은 철수는 책을 읽었다. 철수는 소리를 냈다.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 합쳐져 있는데요. 내와 읽었다는 둘 다 본용언입니다. 본용언과 본용언 사이에는 연결어미 서가 결합되거나 다른 문장 성분이 띄어들 수가 있고 반드시 띄어 써야만 합니다. 이 문장에 연결어미 서를 붙여보면 철수는 책을 소리내서 읽었다가 가능하고요. 두 용언 사이에 다른 문장 성분을 넣어보면 철수는 책을 소리내 크게 읽었다. 크게라는 부사를 넣어보니까 문장이 자연스럽습니다. 이렇게 연결어미 서를 중간에 넣어도 자연스럽고 두 용언 사이에 다른 문장 성분을 넣어도 자연스럽기 때문에 본용언과 본용언이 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번을 보면은요. 서술어에 본용언과 보조용언이 결합할 수 있습니다. 보조용언은 본용언의 의미를 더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홀로 쓰일 수가 없고요. 혼자 서술어가 되지 못합니다. 예문을 보면 그 사람을 만나 주었다 해서 만나는 본용언이고 주었다는 보조용언입니다. 만나와 주었다가 이렇게 하나의 서술어가 됩니다. 서술어를 이루는 용언들의 결합을 더 알아보겠습니다. 사 번을 보면 서술어에 본용언과 본용언과 보조용언이 이어져 있는데요. 예문인 나는 그를 학교에 가서 만나 주었다 에서 가서와 만나는 본용언이고 주었다는 보조용언입니다. 본용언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의 서술어가 쓰이고 있고요. 두 개의 서술어가 쓰였다는 건 두 개의 문장이 합쳐졌다는 의미입니다. 나는 학교에 갔다와 나는 그를 만나, 만났다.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 들어있습니다. 두 개의 문장이 합쳐져 있는 거죠. 오 번을 보겠습니다. 서술어에 본용언과 보조용언과 본용언이 이어져 있습니다. 본용언이 두 개이니까 서술어도 당연히 두 개입니다. 예를 보면 그는 순식간에 밥을 먹어버리고 갔다 해서 먹어는 본용언, 버리고는 보조용언, 갔다는 본용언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술어에 본용언과 보조용언과 보조용언이 결합된 경우가 있는데요. 용언이 많이 쓰였지만 본용언이 하나이기 때문에 서술어는 하나입니다. 예문을 보면 나는 유럽에 가보고 싶다 해서 가는 본용언, 보고 보조용언, 싶다 보조용언입니다. 지금까지 본 것처럼 다양한 용언들이 결합해서 서술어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용언과 보조용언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혹시 이해가 덜 된 부분이 있다면 강의를 다시 들어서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